봄바람도 불고 봄꽃도 피는데 봄을 느끼지 못해서 많이 아쉬운 그래서젊다입니다. 저희 집은 잠을 자는 곳만 따로 두고 나머지 공간은 구역을 나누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은 제일 큰 방이지만 붙박이장이 있어 옷이 가득한 방이었어요. 옷을 줄이면서 공간이 한층 자유로워졌습니다.
On purpose, baby, no. Where are you looking? Are you looking, baby? Tell me. You really hurt me when you hurt me when you left me now.
세탁실이 좁고 그늘진 단점이 있어 건조기의 강림은 저에게 동아줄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외출을 자제하는 요즘 오래도록 미룬 패딩 세탁을 직접 해봅니다.
That I'm sorry, but you don't. Are you looking? Are you looking, baby? Tell me. You really hurt me, baby.
부피도 빵빵하게 원래대로 돌아와서 집에서의 패딩 세탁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Are you looking? Are you looking, baby? Tell me. You really hurt me, baby, hurt me when you left me now.
이불도 수시로 넣어봅니다. 매번 빨지 않아도 에어 리프레시 기능이 있어 냄새와 먼지, 습기를 함께 제거해줍니다. 덕분에 입던 옷도 한 번 더 입으며 빨래를 덜게 되었습니다.
I got everything, but I don't have you. I got everything, but I don't
오늘은 1년 넘게 옷을 사지 않았지만 입을 옷이 충분한 저의 옷장 정리법과 옷 관리법을 공유해 보려 합니다.
have you.
입을 옷이 충분한 여유 있는 옷장 만들기. 미니멀을 실천하면서 옷 창고였던 과거를 청산하고 옷장 다이어트를 하며 새롭게 개선하였습니다. 옷을 버리는 것보다 가진 옷을 100% 활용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비울지 남길지 고민될 땐 지금의 생활 패턴을 먼저 생각하기입니다. 제 옷장에는 20대부터 쌓아왔던 체형에 맞지 않는 옷, 무늬와 패턴이 어울리지 않는 옷, 충동 구매한 옷, 소재가 별로인 옷, 싸다고 구매한 옷, 얻은 옷까지 참 많이 걸려 있었습니다. 특히 이 자켓과 코트들은 학부형이 되면 다시 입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며 길게는 10년 옷장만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옮기고 정리만 할 뿐 지금의 제 일상과는 전혀 맞지 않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옷을 좋아해 의미 없이 반복되는 옷 정리를 계절별로 수도 없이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래서 언젠가 입을 거야 라는 의미 없는 희망을 품은 옷들이 많았었어요. 옷이 예뻐도 아까워도 입지 않고 가지고만 있게 되면 다음에 또다시 정리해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것을 과감히 비울 수 있느냐 없느냐로 옷장을 변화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활용하지 않는 옷, 무겁고 자리만 차지하는 옷들은 모두 기부하며 제 삶에서 시간 낭비와 공간 낭비를 덜어봅니다. 2번 가짓수보단 입고 나가는 횟수에 집중합니다. 실용적인 옷장을 위해선 옷 가지수가 아닌 실제 집 밖에 입고 나가는 횟수가 중요합니다. 입지 않고 가짓수만 많은 옷장은 옷은 많은데 항상 입을 옷이 없다고 말하는 상황을 만듭니다. 아이와 손을 잡고 다니기에 바지나 치마는 길이가 넉넉해야 했고 무조건 활동이 편해야 했습니다. 체형을 고려하고 짧은 길이의 외투나 자켓, 가디건이 더 실용적인 여러 특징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괜찮은데 하는 옷 말고 내가 괜찮다 생각하는 옷을 입습니다. 얇은 옷은 두세 개씩 걸쳐 여백의 공간을 늘리고 옷걸이를 줄입니다. 셔츠를 두 개씩 걸어두면 하나를 입어도 노는 옷걸이가 없고 공간도 항상 여유롭게 효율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여유 있는 옷장은 옷장 냄새, 의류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3번 옷장 열어두고 통풍시키고 여백 느끼기. 보통 정리를 하려면 옷이든 주방용품이든 모두 꺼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기에는 하루 만에 옷 정리를 다 못할 수도 있고 너무 무리가 됩니다. 입는 옷과 입지 않는 옷들의 무덤 속에서 하나씩 옷을 확인하는 것은 내 옷장 상태를 전혀 알지 못할 때 하는 방법이고, 내 옷장 상황을 어느 정도 알고 있거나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 정도라면 안 입는 것 위주로 먼저 비웁니다. 그러다 어느 정도 옷장에 공백이 보일 때 모두 꺼내서 분류해 적절히 걸어둡니다. 이사 온 듯한 마음으로 옷장을 하루 이틀 비워둡니다. 그동안은 설레는 옷만 걸기 위해 취향도 코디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옷장에 옷이 꽉 찼을 때는 이유 없이 옷장에서 냄새가 났어요. 깨끗이 빨아서 넣어둬도 꽉 닫혀 있는 옷장에 냄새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며칠 비워놓고 나니 냄새가 자연적으로 사라지네요. 세탁해둔 그대로 상큼하게 보관되는 옷장이 되려면 열어두고 햇살 소독하는 것과 옷 가짓수를 줄이는 것이 동시에 되어야 합니다. 4번 서랍 등 공간을 한정해 두기. 바지는 봄, 가을, 여름, 겨울로 구분해 놓고 눈높이에 맞춰 편한 곳에 두고 입습니다. 상의는 컬러별, 길이별, 용도별로 비슷한 것끼리 함께 걸어둡니다. 옷을 걸 때 될 수 있는 대로 여백을 많이 두게 합니다. 옷을 왔다 갔다 앞뒤를 편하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여백을 두면 옷을 가치 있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 옷 역시 서랍을 한정합니다. 서랍에 넣을 수 없는 두터운 외투들만 걸어두고 자주 생활하는 거실장에 넣어두어 아이가 직접 꺼내 입을 수 있게 합니다. 옷 관련 이전 영상에서 나에게 맞지 않거나 얼룩, 보풀 등 하자가 있는 옷들은 집에서 착용한다고 하였는데요. 그 옷들 역시 서랍을 한정해 두어 너무 많이 보관되지 않도록 합니다. 니트는 접는 자국이 표시나지 않게 여유롭게 돌돌 말아 한 서랍에 보관합니다. 여기는 봄, 가을용, 여기는 여름용, 이렇게 서랍을 한정해 두었습니다. 수납함을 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서랍에서만 로테이션이 가능하도록 관리합니다. 그래도 옷장 정리가 어렵다면 비울 옷보다는 설레는 옷을 먼저 골라내기. 단순히 옷을 줄여야 한다, 오래된 옷을 버려야 한다 라고 한다면 안 입는 것부터 비우는 게 우선이지만 옷에 추억이나 의미를 두는 경우 아예 시작조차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도 꼭 정리를 해야 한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비울 옷을 고르느라 고민하지 말고 지금 설레는 것부터, 내가 당장 입을 수 있는 것부터 먼저 골라내는 방법도 좋습니다. 사실 한 계절당 입게 되는 옷이 그리 많지 않죠? 여름 옷은 금방 누래지고 더러워지니 열심히 입고 바로 비웁니다. 봄, 가을 옷은 계절이 금방 지나가기에 잘 사지 않습니다. 겨울은 외투가 두꺼워 옷장을 많이 차지하므로 다양함보단 실용성에 중점을 두어 적당한 브랜드로 가치 있게 구매하며 적당히 갖추어진 옷차림을 유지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들잖아요. 그러나 옷장을 다이어트하면 보다 적은 시간과 노력으로 자신을 만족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저의 옷장 관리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